안녕하십니까. 제주경마 안진입니다. 오월 십팔일, 오월 십팔일 삼 주차, 오월 삼 주차 맞이하는 제주 중경주, 일 경주, 이 경주, 삼, 사, 오 경주까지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동안의 출전 두수 부족으로 특별 대상이 계속해서 시행이 되지 못했던 제주 삼 세마 경주가 자, 힘겹게 이번에 토요일 오 경주로 시행이 됩니다. 자, 대상경주 대상경주로 설명해 드리겠고, 승부처입니다. 안전의 승부처 일 경주 사 경주입니다. 일 경주 사 경주. 자, 사 경주 제대로 때릴 수 있는 경주가 준비되어 있고, 일 경주는 왈칵할 수 있는 배당 마필을 축으로 세워서 배당 선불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초반 경주 첫 번째 경주는 제가 웬만하면 승부처를 잡아가지 않습니다만은 이번에 내용이 너무나 알차기 때문에 그냥 지나칠 수 없다. 그만큼 우리 경마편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일사경주입니다. 일사경주 꼭 참고하시기 바라고, 자, 함께 하시면서 좋은 결과 같이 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자, 안전의 승부처 공지해드렸고, 이제 본격적으로 자, 이제 시행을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상당히 포근합니다. 오히려 더울 정도로 좀 여름이 일찍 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오늘도 무더운 날씨, 무더운 날씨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안진과 함께 자, 일 경주부터 오 경주까지 자, 함께 핵심을 참고하셔가지고 꼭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일 라운드입니다. 제주 일 라운드 제주마 오 등급 마필, 하이군의 마필 열 마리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직전 경주에 좋은 성적, 우승을 거머쥐었던 마필 일 번 힘찬꿈, 이 번 긍정맨 두 인기마 속에서 자, 외곽에 있는 마필보다 안쪽에 있는 마필, 전개점이 좋은 마필 사 번 성업장부, 오 번 강력신화 이런 마필들 전개를 쉽게 풀어갈 것이고, 자, 언제든지 선입권 전략으로 승부를 해볼 수 있는 칠 번 진출행, 십 번 장고도. 장고도 같은 경우는 연속 출전하고 있죠. 지난번에 많은 인기를 팔렸던 마필입니다. 자, 외부에서 워낙 잘 먹여서 체중을 잘 빠지지 않고 감량을 하지 못했던 그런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연속 출전하면서 의욕을 봅니다. 자, 이번 레이스에서 제가 거론하지 않은 마필입니다. 자, 여기서 제대로 한번 왈칵하는 배당 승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 경주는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경주입니다.
자, 그만그만한 마필들이 많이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충마에서 어느 정도 성패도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경주입니다. 자, 최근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했죠. 자, 처음 데뷔 이후에 가파른 상승세 이어가다 자, 주춤하면서 휴양을 다녀왔고, 휴양 복귀전에서 여유 있는 우승을 거머쥐었던 육 번 제주제왕이 이번에 삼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 오십팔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을 얼마나 극복을 해주느냐, 이 부분이 관건이 될 수 있는 경주입니다. 자, 안쪽에 이 번 행복의 문이 계속해서 계속 승부 의욕을 보이면서 하고 있는데, 자, 연속 삼 착에 대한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또다시 안쪽 게이트 이 점 오를 안고 빠른 승부가 예견이 되어 있는 마필이고, 자, 오 번 개수문. 자, 델타 델타 하면서도 번번이 실전에서 능력이 덜 나오는 마필입니다. 지난번에는 전현준 기수까지 불러들이면서 의욕을 보였습니다만은 이렇다 할 걸음 한번 보이지 못했죠. 그 당시는 게이트가 십 분이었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이번에도 뚝심 있는 기수, 자, 문현진 기수를 다시 한번 교체를 했고, 자, 그리고 강훈련으로 의욕을 보이는 만큼 걸음도 여전히 좋습니다. 자, 오 번 개선문. 자, 외곽에 능력가 더 있습니다만은 상태가 좀 무겁기 때문에 당일까지 확인이 필요한 칠 번 중앙변, 이 마필은 당일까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자, 구 번 탐모라, 십 번 포르티우스, 이런 마필들이 도전을 가할 수 있는 마필. 자, 처음 말씀드렸던 육 번 게이트에 있는 제주 제왕. 자, 직전 경주도 마지막 끝걸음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시원한 모습은 아닙니다만은, 자, 지난번 입상 이후에 자, 출전 주기도 상당히 한 타임 늦추면서 의욕을 보이는 만큼 상태도 좋고 편성도 강하지 않습니다. 자, 육 번 놓고 오 번, 이 번, 육 번 놓고 오 번, 이 번. 자, 웬만하면 외곽에 있는 마필보다 안쪽에 있는 마필 전개가 유리하기 때문에 육 번 놓고 오 번, 이 번 이런 마필 쪽으로 압축을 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십 번 게이트에 있는 포르티우스입니다. 자, 최근에 걸음 자체가 너무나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안덕수 기수 외곽 게이트의 불리한 조건, 또 이 마필이 좀 단점은 초반에 순발력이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좀 따라가는 게 조금은 아쉬움이 번번이 있습니다만은, 자, 이번에 선행 뚝심마가 없는 편성에서는 자, 십 번 마필 포르티우스 만만치 않다. 자, 삼, 육 번 놓고 우선적으로 오 번 개서문 한 번 더 노림수를 둘 수 있겠죠. 육 번, 오 번 줄여가시고 육 넣고 이 번, 십 번. 자, 이 두 마필을 방어권으로 안고 하시면 되는데, 자, 지난번에 우리 경마팬들께서 아시다시피 이 제주 제왕입니다. 이 번 게이트에서 자, 휴양 이후에도 뭐 뚜렷한 선행권의 순발력이 좋아졌다기보다 자, 초반에 좀 강하게 밀으면서 자리 선정이 워낙 최적이었죠.
경주의 천 미터 제이 경주 제주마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주말 선두 안쪽 일 번 신새벽, 바깥쪽 오 번 황해무적과 외곽에서는 구 번 용현향이 빠른 선두권 공략에 나서고 삼 위권 차분한 전개 속 오 번 황해무적 선입 전개 펼칩니다.
그 당시 이 번 게이트에서 자, 그러면서 조금 더 이제 조금 무리성을 두는데 외곽으로 무빙까지 하면서 좀 무리성을 두는데 워낙 뭐 나머지 마필과 좀 거리차가 있었기 때문에 여유있게 낙승을 거뒀던 모습이었습니다.
선두권 두 마리를 보내주면서 거리 쫓습니다. 바깥쪽 이 번 제주제왕과 이 위권 일 번 신새벽, 바깥쪽에서 오 번 황해무적이 거리차를 빠르게 좁혀보고 있습니다. 선두는 이 번 제주제왕 단독 선두, 바깥쪽 오 번 황해무적과 안쪽에서는 일 번 신새벽 삼 위권 밀린 가운데 그들을 사 번 포르티우스 거리차를 빠르게 좁혀보고 있습니다.
아직도 지금 보시다시피 내척으로 기대는 버릇이 있기 때문에 지난번에 뭐 체격 전개는 펼치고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만은 자, 그렇게 확고한 앞으로의 능력은 얼마나 뛰어줄지 그렇게 맹신할 수 있는 마필은 아니다.
선두 이 번 제주제왕 거리차 오 마신차, 바깥쪽에서는 오 번 황해무적 좁혀보고 있습니다. 외곽 쪽에서 십 번 백호번개와 안쪽 사 번 포르티우스 사 위권 밀린 가운데 선두는 이 번 제주
하지만은 자, 지난번처럼의 전개 이점을 충분히 안고 갈 수 있는 선행 뚝심마가 없는 편성이기 때문에 자, 육 번 제주제왕 자, 한번 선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중경주 삼 경주입니다. 천육백십 미터 한라마 경주 일곱 마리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제주마 비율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이 한라마 경주들은 웬만해서는 중경이 잘 안 붙입니다. 물론 일 등급이 있을 때는 붙이는데, 자, 일 등급 해봐야 마필 두수가 많지가 않습니다. 뭐 제주도 마필 뭐 돼서 좀, 좀 시끄러운 부분도 있었고, 최근에는 저 호마 부분도 좀 안 좋은 소식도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한라마가 어떨까지, 언제까지, 자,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뭐 돼 있습니다만 그 안에 거의 정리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한라마 경주가 최근 들어 자원이 부족합니다. 한라마 경주 생산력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키우는 마주 입장, 생산자 입장에서는. 자, 삼 번, 일 번 광야 댄스가 상당히 뚝심이 좋은 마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아마 이 마필이 좀 인기권의 마필로 팔려줄 수 있는 마필인데, 자, 여기에 이제 오래간만에 가능성을 보였던 오 번 해롱포, 자, 델타 델타 하면서 실전 능력이 덜 나오고 있는 칠 번 신촌바람, 자, 인기권의 마필이고, 자, 성공 이후에 지난번에 좋은 결과를 보였던 육 번 쟁탈전, 선행력이 워낙 좋은 이 번 보물단지 등이 도전을 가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그 당시 칠 번 게이트였죠.
레트론파크 제주 사경주 천육백십 미터 출발했습니다.
지금 육 번 게이트인 쟁탈전의 마필이 자, 첫 기성을 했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바깥쪽에 육 번 보물단지가 앞서면서 선두는 육 번이 계속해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자, 문현진 기수가 기성을 그 당시 했었던 마필인데,
육 번 보물단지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외곽 쪽 치고 나는 이 번 푸른 여왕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이 번이 이제 이 위까지 선두 싸움까지 연결이 되면서 육 번, 이 번 첨천, 그 뒤쪽에서는 팔 번, 사 번이 삼, 사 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신마 때는 좀 선행을 고집했던 마필이었습니다만 이제는 선입권 전략으로 지금 칠 번 게이트에서 앞선에 있는 선행마들 육 번 동일한 마필, 이번에 이 번 게이트이죠.
계속해서 앞서고 있습니다. 이 위 접전이 치열합니다.
자, 선행을 나갔을 때 따라가는 마필.
이 번 푸른 여왕이 이 위로 밀리면서 안쪽으로 팔 번 절대패왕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제 심한 배 이후에 강하게 밀어붙이면서 자, 승부를 펴는데, 자, 그때 아시다 팔 번 저 마필은 그냥 쌍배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런 마필이었습니다.
팔 번 절대패왕의 역주가 돋보이고 칠 번 쟁탈전, 이 번 푸른 여왕도 바깥쪽 따라붙으면서 육 번이 뒤로 밀립니다. 팔 번, 칠 번, 이 번 세 번의 싸움 외곽 쪽으로 사 번 활용수, 일 번 진주만도 따라붙습니다.
절대 패왕이라는 마필.
이 번이 뒤로 밀리면서 칠 번 쟁탈전과 안쪽으로 팔 번 절대패왕 두 마리 싸움입니다.
자, 이기고 지고를 계속해서 직선에서 마지막에서는 반복을 하죠.
팔 번, 칠 번 두 마리 접전에 일 번 진주만이 삼 위까지 팔 번에.
자, 육 번 게이트에 있는 쟁탈전, 이 마필은 처음 신마 때부터 워낙 능력 자체가 좋았던 마필입니다. 그리고 나서 최근까지 조금 부진했던 것은 다리 상태가 좋지 않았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연성을 이어가지 못했고 입상도 실패했던 마필이지만 지난번부터 이제는 다리 상태가 완전히 회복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어느 만큼의 걸음을 더 띄워줄 줄 모르는 마필입니다. 워낙 육중한 최고의 힘도 좋고 순발력도 좋은 마필. 그렇다고 이 마필 자체가 예전 신마 때의 그 습성 자체 선행을 고집하지는 않습니다. 이제는 따라가도 충분히 능력과 힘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에 가장 선전해 줄 수 있는 마필은 육 번 쟁탈전이 나머지 기본마들의 침체된 걸음보다는 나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육 번 쟁탈전을 중심에 세워서 기본 사이즈로 때린다면 일 번 마필 광화의 댄스 한 방입니다. 자, 육 번 일 번, 육 번 일 번 한 방이고 나머지 해, 해봤자 이 번 보물단지, 오 번 해룡포, 칠 번 신촌바람 다 그만그만합니다. 자, 한 방을 인정하느냐, 복병을 가져가느냐 이 부분인데, 자, 육 번 일 번 한 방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중계 사경주입니다. 안전의 최대 메인 승부처 여덟 두의 조촐한 편성이고 중장거리 천백십 미터 제주마 삼 등급 마필들이 치러집니다. 자, 이번에 긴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딱 하나만 맹심해 주시면 저와 함께 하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 대략적으로 감이 오실 겁니다. 직전 경주 안진이 충분히 노림수를 두었던, 너무나 주력으로 때렸던 마필, 당시 너무나 아픈 사연이 있었기 때문에 자, 결과는 좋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연들을 충분히 아시는 분들은 이번에 충분히 어떤 놈을 한 방으로 때릴 것인가 알, 아실 겁니다. 자, 이번에 배당판 액면 무시합니다. 물론 당일날 많은 바람이 불어가지고 배당이 많이 다운될 수도 있습니다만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중배당은 나옵니다. 자, 사경주 깔끔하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오 라운드입니다. 천 미터 제주마 처음 부연 설명을 드렸다시피 참 힘들게 이 제주 삼 세마들을 특별 대상을 준비를 했고, 드디어 대상 경주가 자, 어부지리성으로 여덟 두가 출전합니다. 자, 지난해까지만 하더라도 제주마, 한라마 최저 보유두수, 최저 출전 두수가 칠 두면 성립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올 하반기부터는 바뀌었습니다. 제주마는 이제 팔 두가 최저 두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번번이 깨졌습니다. 그리고 능력이 워낙 출중한 마필, 부연 설명이 필요 없죠. 자, 오 번 게이트 있는 수사대, 자, 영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칠 전 전성입니다. 그리고 칠 번 백호평정 똑같이 칠 전 전승입니다. 안쪽에 일 번 고질라 총 여덟 번을 뛰었고 우승 오 회, 준우승 삼 회, 복승률 백 퍼센트입니다. 이런 편성에 나머지 마필 두수가 전부 다 포기를 하는, 그렇기 때문에 힘들게 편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 해당 경주 <clears throat> 그냥 깔끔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개상으로, 그리고 지금 마련 경주 이점, 수사대가 전개나 모든 조건은 좋습니다. 그러나 보폭이 이번 해당 경주가 천 미터가 아니고 천백, 천이백이라면 내용은 달라지겠죠. 고질라의 끝걸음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이죠. 과연 이번에 이 흐름대로 싱겁게 끝나주느냐, 거의 백 퍼센트까지라고 장담할 만큼 <clears throat> 두 능력마, 일 번 게이트는 고질라, 오 번 게이트는 수사대, 이 두 마필의 우승 경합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직전 경주 고질라 같은 경우는 이착을 하는 과정이 다소 어렵게 했습니다만은 그 당시는 한 달 보름이라는 거의 한 사십 일 넘도록 출전을 미-, 못했기 때문에 그런 공백도 있었고, 또 재락에 그 당시 일 등급 중위권의 마필과 한번 겨뤄봤죠. 나머지 마필들은 일 등급 마필들과 겨뤄본 마필들이 없습니다. 자, 이번에 두 마필, 일 번 고질라냐 오 번 수사대냐, 이 두 마필의 우승 향방 싸움입니다. 자, 삼복을 좋아하시는 분들, 삼복은 백호 평정이 거의 단통으로 팔리겠죠. 하지만은 최근 무서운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 하나 있습니다. 그 마필은 육 번 신의 용병입니다. 자, 해당 경주, 이런 경주 아주 싱겁게 정리가 끝나는 경주에 우리 경마팬들은 큰 손이 아닌 이상은 이런 경주는 흔한 말로 관전하는 쪽 소액으로 즐기는 게 좋습니다. 자, 큰 손 분들께서는 제대로 한번 때릴 수 있는 경주, 한번 경주이기 때문에, 자, 어떻게 보면 대상경주치고 싱거울 수밖에 없는 경주입니다. 워낙 두 마필의 능력이 앞서고 있기 때문에, 자, 오경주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토요일날 정리가 끝났습니다. 찾으면 다음 주 마지막 오월의 가정의 달 마무리하는 한 주가 남아 있습니다. 자, 유월부터는 중경주도 토요일도 다섯 개입니다. 자, 오월 마무리 꼭 잘하겠습니다. 다음 주 이제는 출전 두수가 다음 주에 준비하는 마필들이 워낙 많습니다. 많은 만큼 준비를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경마 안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